안녕하세요. FN Pocheon입니다. 안녕하세요. FN Pocheon에서 타격대를 맡고 있는 외지 오민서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FN Pocheon에서 연막을 맡고 있는 락스칼 김민석입니다.
안녕하세요. FN Pocheon에서 척후대 맡고 있는 앵미입니다.
안녕하세요. FN Pocheon에서 척후대를 맡고 있는 네임레스 박태양이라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FN Pocheon에서 감시자를 맡고 있는 프로즈라고 합니다.
제 닉네임은 외지고 선호하는 요원은 제트 레이즈 요루순입니다. 예능감은 80점이고 이유는 살짝 사람이 미쳐있기 때문입니다. 비주얼도 60점이고 그냥 평범하게 생겨서 그렇습니다.
120은 좀 과하지.
너무하다.
없는 걸 만들었지 지금.
너무하다. 오바 좀 해도 된다 했어.
말을 안 해도 알지 않을까.
예능감이 그냥 하루 종일 시끄러워가지고.
태양이 형 나왔어!
제 닉네임은 락스칼이고요. 저의 각오는 기다려라 퍼시픽. 비주얼은 100으로 했습니다. 팀워크랑 리더십은 제가 욕을 좀 많이 먹어서.
비주얼 살짝 줄까?
몇인데 몇으로 하고 싶어?
한 80?
제가 0점으로 처리한 이유는 스크림 때 이제 라이브 피드백을 하면은 기죽어가지고 아무 말도 안 해요. 시무룩해져 있는 상태를 많이 봤어가지고 비주얼이 이제 잘생기고 귀여운데 좀 얍삽해요. 약간 좀.
상처받아서 말이 안 나와요.
저 장난인 거 알지?
다 납득되는데 비주얼 80이 좀 말이 안 된다 생각합니다. 100을 넘어도 되지 않을까.
팀워크가 이제 그대로 10인 이유는 말을 안 들어요.
귀를 조금만 더 열어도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형들이 오더 잘 들으라고 하는데
민서가 좀!
잘 들을게.
닉네임은 앵미고요. 팀워크는 100으로 했습니다. 리더십도 100으로 했습니다. 애들 컨트롤하는 것 같아서 100 했고요.
앵미 형의 예능감이 0이라고 생각하고요. 살짝 저희랑 나이 차이가 살짝 나서 그런가 0 아니에요.
리더십을 이제 100에서 30으로 이제 내렸는데요. 리더십이 아니라 나이가 제일 많다 보니까 그냥 부려먹는 건데 막내 하고 이제 치우게 하고 이제 어디 나갈 때 박태양 하고 이제 저를 맨날 데리고 다녀가지고 리더십이 아니라 그냥 부려먹는 것 같습니다.
절대 부려먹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아니, 본인들이 말을 안 들어놓고 제 탓을 하니까 납득 안 가고요. 나머지는 괜찮습니다.
닉네임은 네임레스이고요. 각오는 야호라고 적었습니다. 비주얼은 제 얼굴에 제가 만족을 해서 그냥 100이라고 적었습니다. 리더십도 이제 100이라 적었는데 제가 이제 리더십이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게 맞아. 그게 맞아요. 사람이 확실히 재밌긴 해요. 근데 그거 빼고 나머지들은 자기의 과다가 아닌가. 살짝 이 비주얼, 이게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살짝 뭔가 띠껍게 생겼어요.
그냥 외지 선수가 <laughs> 네임레스 선수를 싫어하는 게 아닌가.
전투력을 제외한 나머지는 다 외지보다 상위 호환인 것 같은데 자가 피드백이 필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띠껍다고 얘기하는데 뭐 거울을 안 보나?
전 이럴 때일수록 둘이 같이 붙여놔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내가 열심히 잘할게요.
내가 더 열심히 맞춰줄게.
제 닉네임은 프로즈이고 나이는 19살, 선호하는 요원은 사이퍼 킬조이 클로브입니다. 비주얼 50점 진 이유는 이제 외모에 자신 있는 것도 아니고 딱 평범하게 생겼다고 생각해서 50점 줬습니다.
아닌데?
예능감은 20 줬는데요. 저의 이미지랑은 좀 안 맞는 것 같고 저도 재밌다고 생각은 안 해서 20점 줬습니다. 팀 내 서열은 앵미, 네임리스, 프로즈, 락스칼, 웨지 이렇게 적었습니다. 민서가 좀 밀리는 것 같아요. 강하게 얘기하지도 못하고 져주는 부분이 많지 않나 싶습니다.
비주얼 전체로 빼고 다 0으로 해버려.
비주얼부터 말을 하면은 본인이 50하드 준 거는 너무 괘씸한 것 같아요.
250점 맞는 것 같고 살짝 라따뚜이에 나오는 요리사 닮았어요.
그건 250 알지 않나? 평소에 프로즈 선수는 추악하고 존중이 없고 저한테는 리스펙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그냥 이미지 관리하는 것 같은데 프로즈 선수를 거의 외지 선수급으로 말이 많지 않나 싶어요. 아, 민서 뭐 봐봐.
나 착한 이미지로 남을래. 이미지 관리하고 좀 노력 중이긴 합니다. 약간 광대 같은 이미지가 아니고 약간 얌전한?
저희 FN이 샷적으로는 누구에게도 밀리지 않는다고 생각해서 열심히 해서 우승까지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우승 한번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MVP 상금도 제가 다 가져가겠습니다.
저번 시즌보다 훨씬 더 성장을 했고 지금 더 좋게 맞춰나가고 있으니까 다른 팀들 다 부셔서 우승 차지하자. 앵미야! 고맙다!